Baby, now we're strangers. Just two people in a crowded room. I don't even know your name yet, but I know I'm gonna fall for you. Walking over to you with a drink in my hand. They say I move too fast, but I don't give a damn. Don't know your name yet, but I know you're gonna fall for me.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이 샤보레 링은 하나만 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예쁘죠? 오늘은 애플워치 차고 나가려고요. 예전에 추천드렸던 그 시계줄 블랙 컬러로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요즘 완전 빠져있는 향수예요. 오늘은 저번에 구매했던 그 위드니노에서 이거 위아래 셋업 구매한 거 오늘 입어줬어요. 아까 그 바지를 사이즈를 한번 교환하는 바람에 오늘 좀 되게 뒤늦게 입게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어깨 패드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상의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과하지 않아서 저는 완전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정도 좀 짧은 기장에 이렇게 와이드 핏이고 앞에 살짝 이렇게 핀턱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는 얇은 벨트 해주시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너무 예쁘죠? 이거 셋업 진짜 예쁩니다. 완전 강추드릴게요. 완전 예뻐요. 진짜 예뻐요. 약간 데님 같은 그런 소재인데 입었을 때 정말 너무 예쁩니다. 전 이렇게 입고 출근할게요. 아, 진짜 더워요, 오늘도. 미쳤다, 진짜. 이렇게 한 10월? 11월까지 계속 덥겠죠? 못 버틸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해. 오늘도 애플워치 껴줬습니다. 오늘은 올블랙에 이렇게 살짝 화이트 포인트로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가 액세서리 되게 자주 하는 그 샤보레 쇼핑몰의 블라우스 제품인데 이게 제작 상품이에요. 이게 원래 셋업 상품이어가지고 치마랑 같이 있는데 지금 오늘 외근이 많아가지고 그냥 바지로 갈아입고 요거의 치마는 제가 하객룩 그거 숏폼 찍을 때 한번 같이 매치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블라우스 진짜 귀여워요. 여기에 이렇게 넥라인에 포인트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 이거 그때 여름 버전도 하나 만들 걸 그랬어요.
예쁘죠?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하고 하처럼.
와, 진짜 너무 더워요. 미쳤다. 아니, 장마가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장마가 끝난 것 같습니다. 너무 더워요. 오늘은 그냥 또 진주를 해줘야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네, 티셔츠는 언더스탠딩 티셔츠인데 이거 티셔츠 진짜 좋아요. 완전 얇은데 또 시원하고 이 딱 어깨 떨어지는 이 선이 진짜 입었을 때 날씬해 보이는 핏이거든요. 저도 놀랬어요. 저도 팔뚝살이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입을 때 긴가민가 했는데 확실히 입었을 때 날씬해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거 썸에버터 거 이렇게 뷰스티 뒤로 해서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팬츠는 저번에 그 위드니노에서 구매했던 거 오늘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예쁘죠?
이거 팬츠 예쁘죠? 이쪽에 살짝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어요. 다리가 진짜 길어 보입니다. 제가 위에 가려서 그런데 이거 다리가 진짜 길어 보여요. 그리고 저 키티 키링 또 샀어요. 귀엽죠? 이것도 쿠팡템입니다. 아, 너무 더운데 얼른 출근해볼게요. 너무 귀여운데? 뷰스티에? <laughs> 대박이죠? 오늘은 깔끔하게 입어줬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 숏폼에서 추천드렸던 러브 티셔츠예요. 이게 블랙이라 디테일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단추가 3개 들어가 있고 이쪽 팔 쪽 부분에 살짝 셔링 레이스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진짜 너무 편해서 완전 여름에 휘뚤마뚤 티셔츠로 입기 진짜 좋습니다. 완전 편하고 진짜 신축성도 너무 좋고 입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지는 바이무드 거 제품이에요. 화이트 데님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 요거 오늘도 요거 스카프 이렇게 둘러서 포인트로 해줬습니다. 요거 하면 벨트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오늘 마지막 출근하고 오겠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진짜 많이 컸죠. 한 주 만에 또. 너무 예쁘다. 알보 몬스테라는 이렇게 하얀 부분이 많이 녹는데요, 잘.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번 주의 언박싱은 우선 요거는 제가 마그넷에서 주문한 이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어깨는 끈나시로 되어 있고 기장이 조금 짧은 거여서 그냥 요즘 너무 덥잖아요, 날씨가. 요런 날은 그냥 이거 단독으로 입으셔도 예쁘더라고요. 아니면 조금 부담스러우면 안에 그 반팔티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 컬러 주문했습니다. 요거랑 사실 그 헤어핀 같이 주문했는데 헤어핀은 pre-order여가지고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그 여름맞이로 가방을 하나 구매했는데 처음으로 구매한 드래곤 디퓨전 제품이에요. 이도 옛날보다 진짜 가격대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올 여름에 진짜 모든 출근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산타 크로체 빅 사이즈 블랙 컬러로 구매를 했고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로잔나 그 숄더백이랑 고민을 했는데 그거는 제가 좀 들고 다니기에는 가방 사이즈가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워낙에 보부상이기에 이렇게 큰 사이즈로 했습니다. 안에 수납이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름에는 진짜 이만한 가방이 없을 것 같아서 진짜 데일리로 너무너무 잘 들어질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출근룩에 매치해가지고 코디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와.
잔인해 그대란 사랑, 작은 유리병에 나를 넣고 나를 놓아주면 안 되나요? 다른 사랑할래요. 나 그대 없으면 나 한시도 못 가서 금방 숨이 멎을 것 같아요. 그대 나를 바라봐요. 그대 결심해요. 내가 기꺼이 날 가둬둘게. 3초 만에 상처들은 까먹고 사랑 그 안에 난 헤엄치네. 닿을 수 없다 해도 난 그댄 걸. 누가 뭐라 해도 제멋대로 가는 맘. 오늘은 그대 눈에 왜 눈물이 고인 건데 속상해. 안아주고 싶지만 막막해. 너의 세상은 내가 아닌 것들로 가득하겠지만 슬퍼 말아요.